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나은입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이 오늘 야당 단독으로 국회 법사위에서 통과됐습니다. 전체 회의에서 특검 추천 권한과 수사 대상 등을 놓고 여야 간 치열한 신경전이 이어졌는데요. 국민의힘 의원들은 법안 처리에 반발하며 표결 직전 퇴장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국회에서는 3일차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이 열립니다. 전국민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문제, 부동산 가격 상승 등을 놓고 여야 간 치열한 격론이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가 추석 연휴에 24시간 응급의료체계를 가동하고 경증 환자가 쉽게 진료받을 수 있도록 문 여는 병의원, 약국 12,000여 곳을 지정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모두 69곳의 서울 응급의료기관과 종합병원 응급실도 평소처럼 24시간 운영될 예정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중심의 부동산 거래 증가로 주택담보대출이 크게 늘어나며 지난달 전 금융권 가계대출이 10조 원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은 한 달 전보다 8조 2천억 원 증가하면서 역대 가장 큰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한낮에도 서울과 대전이 35도까지 오르는 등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나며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내일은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미국의 기상학자 로렌츠가 사용한 나비 효과는 브라질에 있는 나비의 날갯짓이 미국에 있는 텍사스에 토네이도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주 사소한 일일지라도 그것이 이후 큰 사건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주변에서 예전과 다른 어떤 변화가 감지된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도 좋은 태도일 것 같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나은입니다.